너의 사랑 너의 사랑 김경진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사실 방송에서는 정말 못생기게 봤거든요. 정말 못생기게 봤거든요.
이리 오너라, 신명나게 점을 쳐보자. 부채 들고 국가대표 구독, 좋아요, 알람, 댓글, 초대구알.
대한민국의 신의 기운을 받은 수많은 만신 중에서도 가장 기운이 좋은 진정한 신능력자들만 모신 부채 들고 국가대표, 저는 엠씨 조설기입니다.
천지만신 한시연입니다.
시월이 됐습니다.
네.
어떻게 또 잘 지내셨습니까? 네.
좀 추워지고 있어요.
아, 추워지고 있어요.
저는 산에 있으니까.
아, 계룡산에서. <laughs> 계룡산에서. 아, 산바람 또 춥잖아요.
네, 추워요.
네.
네.
추울 때 어떻게 하세요, 보통?
내복 입습니다.
아, 내복 입으신데. 아, 개인적으로 좀 궁금한 게 그냥 평소에 취미로 뭐 하시는 일들이 있으신지.
취미생활로 운동 기본이고.
운동하시고, 예. 성신아버님. 취미.
저는 그냥 네, 우리 고양이들 키워요.
고양이 키우시고. <laughs> 네, 우리
저는 명리 공부를 좀 하고 있습니다.
아, 공부를 하신다.
네.
제일 멋진 말씀을 하시. 잘, 가장 멋진 대답을 하시고. 네, 마지막에 말씀 잘 하시네요. 취미가 무엇인지.
이제 사실 텃밭 가꾸는 것도 좋아하고, 예, 상추하고 고추 이런 거 키우는 거 좋아하고, 그리고 제가 어릴 때부터 꿈이 가수였어요.
텃밭. 아, 진짜요?
판 내는 것도 조금 녹음실에 좀 왔다 갔다도 하고 있고.
그냥 일반 가요를요?
트로트.
트로트를?
노래 한번 들어볼게요. 노래 한번 들어볼게요.
아니에요. 아니 이거 없던 거잖아요.
노래 한번 할게요. 네.
아니 노래하다가 여기서 벌써 긴장이 팍팍팍 돼가지고.
목소리를 듣고 싶어서.
한많은 한많은 세상 야속한 니마. 여기까지.
오.
와, 굉장한 임팩트가 있는데요, 저는. 한과 목소리에 어, 이런 게 너무 좋은데요.
어, 부끄러워.
어, 발성도 그러시고.
어, 부끄러워. 잘 들었습니다.
어, 굉장히 좋습니다. 갑자기 궁금해가지고, 네네.
이제 시월에 운이 가장 좋은 띠와 가장 조심해야 되는 띠.
이럴 때 되게 좋은 띠로는 저는 지금 용띠로 보고 있고요.
오, 용띠, 용띠.
용띠는 어떤 계약이나 뭐 매매 성사, 돈에 관련된 거 지금까지 조금 막혔고 답답했던 부분들은 조금 해소가 되는 그런 운이 시작이 된다 그러고요. 시월에 이제 나쁜 띠로는 토끼띠와 범띠를 예, 보고 있어요.
네.
토끼띠 같은 경우에는 이 달에 상문이 일어날 수 있어요. 상문 조객살이라 그래가지고 거기에서 조객살을 맞을 수도 있고 상문 주당살을 맞을 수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시월에 토끼띠는 이제 몸을 많이 치고도 들어오니까 그걸 되게 조심하셔야 되고, 범띠 같은 경우에는 계약 사기건이 있다 하니까 예, 좀 꼼꼼히 보시고 이렇게 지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일단 사고가 날 수 있는 띠는 토끼띠가 조금 신체적으로 조금 건강이나 이런 쪽으로 좀 위험 신호가 좀 올 수 있어요. 타인에 의해서, 자동차나 이런 타인에 의해서 조금 사고가 날 수 있는 띠가 돼지띠입니다. 돼지띠.
계묘년에는 모든 투자나 금전적인 거나 다 솔직히 스톱하시는 게 맞아요. 그래서 이제 특히 닭띠, 양띠. 양띠들은 조금 중심이 없어요. 고집이 센데 아집이 있다 보니까 안 한다고 하다가 한번 귀를 약간 어, 이 생각 저 생각 하다 보면 닭띠하고 양띠들이 조금 올해 큰 손해를 많이 보세요.
이 꿈을 꾸면 절대 밖에 나가지 마라. 아, 이런 꿈이 있다면
어, 어, 무서운데요, 이거는?
제가 사실 꿈 해몽을 좀 많이 하는 편이긴 한데 머리가 그냥 자르는 게 아니고 우리가 왜 탈모가 생긴다잖아요.
음, 빠지는 거.
예, 생길 만큼 빠지면서 잘리는 머리 조심하셔야 되고, 그다음에 이빨이 왕창 내려앉는지 빠지는 거. 누더기를 입은 사람들이 보이는 꿈.
아, 이게 누더기를 입은 거지옷처럼.
누더기, 거지옷 같이, 예, 더러운 옷 입고 막 사람들이 보이고 신발이 보이고 막 이런 꿈들은 되게 안 좋은 꿈이고요.
네.
높은 데서 이제 떨어지는 꿈.
네.
네, 그런 꿈들은 굉장히 한 삼 일 정도는 조심하시고 운전도 좀 조심하셔야 되고 그렇습니다.
밖에를 안 나가.
꿈 얘기하면 아마 시청자분들이 굉장히 좋아하실 거예요. 저도 되게 궁금하긴 한데 방송 보시다가 또 궁금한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희 신능력자들이 명쾌하게 일 분 상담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의 출연자분의 생년월일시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천구백팔십삼 년 오월 십사일 계해년 무오월 계미일.
제가 볼 때는 이 집안의 조상의 자손들이 되게 귀한 것 같아요.
네. 바로 나오시네요.
명이, 명이 짧을 수도 있는데, 짧을 수도 있는데 그것보다 밑에 조상에서 많이 비시긴 비셨는데 명줄들이 좀 많이 짧은가? 하여튼 좀 손이 귀해요.
아, 손이 귀하다는 얘기는
예, 자식을 많이 이렇게 뻗쳐나가지 못한다라는 거죠.
아,
이분도 어, 와이프 자리 덕이 좀 없으실 것 같아요. 배우자 자리가 좀 약하시고 이제 사람으로 인해서 가슴앓이를 좀 많이 하고, 네, 가슴에 상처 이런 걸 좀 살아가면서 많이 받을 수 있다.
네. 아,
네, 저는 그렇게 보이고요.
음,
일단 이분은 어, 말에 가시가 있어요.
아, 말해.
항상 이 사람은. 음.
어,
그리고 내가 이제 이분이 나오시면 조금 직설적이게 얘기를 할 것 같은데 새치혀를 조심하셔야 되고요.
네. 아, 새치어를 말 조심해야 된다, 이제.
어. 네, 네.
예.
그 다음에 와이프가 있긴 해도 쉽게 얘기하면 와이프가 가장 역할을 하세요.
네. 아,
이분은 지금 그냥 모든 게 침체돼 있다, 다운돼 있다, 어, 다운돼 있다.
음, 모든 게 침체돼 있다. 예, 조금 안 좋은 시기다. 네, 네, 네.
어, 좀 안타깝다. 어.
안타깝다.
이 사람은 계해년 무오월 계미일에 태어나셨어요. 머리가 굉장히 총명한 사람이에요. 생각도 많고 때로는 또 자기가 향하고자 하는 거, 어떤 뭔가를 바라보고자 하는 관점 이런 게 주장도 강하기는 하는데, 이 계미일에 태어난 게 뭐냐면 나의 명예인데 명예를 치는 꼴이야. 이게 무슨 말이냐면 명예를 좀 얻을만 하면 스스로가 말이나 행동 어, 이런 게 언행 불일치가 생기기 때문에 이런 것 때문에 조금 망신살이 좀 뻗치는 형국이다.
음,
뻗으려고 해도 뻗지를 못하고 주저앉는 꼴에 이런 게 좀 많아, 많다 이렇게 보죠, 사주 자체에서는.
네. 알겠습니다.
네.
네.
그러면은 이제 우리가 출연자분이 들어오시기 전에 안대를 끼시고 들어오셨을 때 기운을 느껴보는 시간입니다.
오늘 게스트분이 걸어오고 계십니다.
지나가면서
네, 이쪽으로 이렇게 한번 찍,
기운을 느끼게 해주세요.
저 끝쪽까지 한번.
예, 이제 성신왕후 선생님 뒤에 왔고요. 그래요.
심맥 좀 잡을게요.
신맥 좀 보신대요.
말로 먹고 사시는 직업이군요. 말로 먹고 사시는 직업이군요.
자, 우선 안대를 끼신 상태에서 떠오르는 거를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저는 지나가는데 향 냄새가 쑥 났어요.
향이요?
네.
기운을 느끼게 해주세요.
집안 대대로 굉장히들 많이 비셨다. 제가 볼 때는.
어, 기도를 많이 하셨다. 네, 공을 들이셨다.
네, 네. 많이 비셨는데 누군가가 집안에 개종을 하신 분이 있을 것 같아요.
많이 개종.
종교를 바꿨던가.
아, 네.
네, 그러니까 종교에서 조금 문제가 되지 않았나 저는 그렇게 봐지거든요. 내 자존심과 내가 이걸 지켜야 되겠다 하는 걸 너무 지키다 보니까 손해를 좀 보시는 것 같아요. 그러면 어떻게 나쁘게 표현하면 고집이에요. 고집이 세다고 보시면 돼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질 때는 져야 되고 놔줄 때 놔줘야 되는데 그런 컨트롤을 잘 못하신다. 그래서 내가 손해를 좀 본다.
알겠습니다. 네. 힐링 선생님? 힐링 선생님?
짜증나고 정신 분란 날 것 같아요. 짜증나고 정신 분란 날 것 같아요. 지금 상문에 어떤 상문 사자가 따라드는 것 같아요. 상문집을 갔다 왔든지 초상이 삼 년 상간에 있었든지 뭔가 상문의 기운이 가능하고 이렇게 많이 보이고요. 그리고 왜 이렇게 망할 때까지 고집을 피우고 욕을 먹어야 <laughs>
어. 네.
그렇게 해야 되는 어떤 뭔가 자기 고집성이 있고 내면에서 항상 불만성이 막 올려져 있는 것 같아요.
아, 알겠습니다.
짜증이 많이 나요.
네.
그 집안에 그 형제간에 다툼이 좀 있었어요. 형제간에 좀 다툼이라는 건 불화가 좀 있어서 좀 소리를 좀 높이고 좀 안 보고 등을 돌리는 그런 좀 식구가 좀 있는 것 같고, 그리고 이 사람 자체는 굉장히 열정적으로 뭔가 이렇게 사는 사람, 뭔가에 내가 꽂히고 딱 이거다 싶으면 그래도 굉장히 열심히 하는 사람, 네, 열정적인 사람.
어, 열정적인 사람이다. 네.
다만 너무 우유부단하다.
아, 우유부단하다.
음, 우유부단한 게 좀 많다.
네네. 알겠습니다. 안대를 풀어주시고요. 오늘의 게스트를 확인해 주세요.
음.
바꿔서 하셨겠다.
어머! 안녕하세요.
음.
나의 사랑 너의 사랑 김경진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아, 티비에서 보는 거랑 티비에서 보는 거랑 똑같네요. 네, 네, 김경진 씨, 네.
아, 예, 반갑습니다. 네. 네.
실제로 보시니까 느낌이 어떠신가요? 네.
아우, 안 드릴게요. 좋은 소리를 못 해가지고.
아, 아, 우리 어, 힐링 선생님께서 좀 뭔가 지금 강하게 뭐가 오신 것
<laughs>
아, 예.
같은데 뜨끔하셨네요. 아까 말씀하실 때.
맞아요. 화가 좀 있긴 있어요.
어, 화가 좀 있으시고. 네, 네.
네, 근데 표출을 안 하는데, 네, 내면에.
내면에 그래. 그게 막 느껴지니까 짜증이 막 나고 올라.
아, 네.
너무 참으니까. 음.
근데 향 냄새가 난다고 처음에 이제 하셨는데 조상 얘기를 좀 하셨단 말이에요, 공통적으로.
아, 그러게요.
네, 그,
저희 할아버지는 불교시고 어느 순간 저희 할머니가 교회를 다니셨던 것 같아요.
네.
네.
오, 그럼 아까 말씀하신 대로 약간
누군가가 집안에 개종을 하신 분이 있을 것 같아요.
개종.
종교를 바꿨던가. 네, 그러니까 종교에서 조금 문제가 되지 않았나.
네, 약간 변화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음, 변화가 있...
집안 손 좀 귀하지 않으세요?
제가 이제 장손이죠.
장손인데 위에 때는 괜찮으셨어요?
아, 저희 친가 쪽이 좀 가족이 많지는 않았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뭔가가 귀해요.
네.
근데 빌었던 공은 있는데 분명히 분란수가 있고 문제가 좀 있어.
아, 몰랐습니다.
네. <laughs> 우선 개그맨 김경진님의 프로필을 좀 말씀드리고 가겠습니다. MBC 개그맨 공채 일 위로 입사해서 무한도전 코리아 돌+I 콘테스트에서 엄청난 인기를 끌며 스타 반열에 들어선 뼛속까지 개그맨 김경진, MBC 방송연예대상 코미디 부문 신인상을 수상 후 뛰어낸 연기력으로 드라마까지 출연하며 승승장구한 만능 엔터테이너. 지금은 아름다운 와이프와 함께 행복한 결혼 생활을 만끽하고 있는 그대는 good good good. 네. <laughs> 아, 근데 와이프 얘기를 하는데 왜 갑자기 한숨을 푹 쉬시면 어떡하세요? 뭐 있으셨어요?
죄송해요.
아, 죄송하다고.
그냥 입에서 막 말이 올라온다.
아, 오늘 저 기대됩니다.
아, 네네. 네.
어, 좀 여자 말 좀 잘 들어라.
분위기 심상치 않.
아, 네, 잘.
와이프 말, 내비게이션 말, 어, 엄마 말.
네네. 잘 해야죠, 제가.
아, 기계 말도 안, 기계 말도 안 들으시나요, 잘? <laughs> 그 정도로 고집이.
아니, 가끔, 예, 딴 길로 빠지긴 하는데, 네.
네.
내 거는 잘 챙기지 못하는데 남을 잘 챙겨요. 그게 문제지.
음.
아, 맞아요.
남을 너무 챙기기 바쁘고 정작 내 와이프 내 거는 사실 못 챙기세요.
네, 실속이 없어요.
네.
아, 최악 아닌가요, 이러면? 네.
최악이에요, 최악.
와이프가 계셔도 떨어져서 보시는 게 낫다. 계속 같이 있으면 절대 안 돼요. 그게 계속 와요.
예, 예. 떨어져 살, 살기에는 너무, 예.
그런 것들이. 떨어져 살아라는 게 부부가 멀리 떨어져가 아니고 예를 들어서 뭐 직업을 한다, 같이 한다, 뭐 이걸 한다, 하루 종일 같이 붙어 있는다, 이 절대 안 돼요.
아, 네네. 아, 네.
원래는 그렇게 하시면 안 되고 이제 그런 것, 네, 적당한 거리두기를 하셔야 돼요.
아, 그러니까 적당히 거리두기를 하라는 말씀이시군요. 거리두기. 예.
신용 능력자분들의 멘트를 좀 들으셨는데 좀 놀랐던 거 있으셨나요?
아. 네.
어, 이거는 확 왔다.
우리 선생님이 총명하다고 하셔가지고.
아, <laughs> 그 얘기가.
네. 아, 총명한 건 맞긴, 맞는 것 같긴 한데.
아, 아까 전에 또 얘기하신 대로 좋은 것만 듣는다라고.
네.
예. 그, 그 얘기만 기억이 나시나요? 좀 안 좋은 쪽으로는 없으시고. 네. 그러면 김경진 씨는 본인의 전생 같은 거 한번 생각을 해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어, 제가 왕족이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하거든요.
아, 자꾸 좋은 것만 다 갖다가 붙이시는데?
아, 제가 사극에서도 거지 연기만 많이 했어요.
아,
네. 근데 전생은 좀 달랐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아, 본인의 바램은.
네.
안경을 잠깐만, 잠깐만 안경을 좀 벗어주세요.
레드선, 레드선, 네.
사실 화면에서 많이 봤거든요. 화면에서 보는 것보다 잘생긴 것 같아.
아, 저요?
아, 이런 얘기 많이 들으시죠?
아, 처음 들어요. 저희 엄마가 예, 예전에 네, 잘생겼다고 했었는데.
<laughs> 아, 처음 들으세요? 왜? 아, 처음은 아니고. 어머니.
아니 근데 사실 방송에서는 정말 못생기게 봤거든요.
아, 네.
정말 못생기게 봤거든요. 근데 아니 지금 보니까 피부도 곱고 영안으로 들여다봤을 때 마음이 되게 이뻐.
아, 네.
눈이 되게 맑고 이쁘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감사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목구비에 좋아하는 조금 잘못된 부분은 있지만, 아니 근데 이 마음이 이쁘니까
이렇게 선생님께서 전생을 보셔야 하기 때문에 이게 사실적으로 표현을 해주시는 거니까 너무 기분 나쁘시지 않으셔도 돼.
아, 네네네.
네.
아, 조화가 안, 안 좋은 건 맞아요.
그러니까는 못생겼다고는 이야기하지 마시고요.
네.
어.
지금은 내가 이렇게 가만히 보니까 전생에 진짜 왕이 맞습니다. 왕이 맞습니다.
아, 진짜요?
네.
어, 말도 안 돼.
아, 진짜요? 아, 진짜요?
아, 근데
왕이어서 본인이 말한 대로 됐잖아요. 막 뒤로 넘어가시면 어, 이게 좋으신 거잖아요, 그냥.
내가 왕이었다.
아니 근데 이제 좀 더 까무러치겠다.
네.
아, 네.
왕이 한 번이 아니라 세 번이나 했어요.
에? 에?
와.
세 번이나. 근데 한 번은 폭군이었고,
아, 폭군.
아, 제가요?
아, 하, 진짜 못됐었어요.
네.
폭군이었고, 한 번은 임금님기는 당나귀기 진짜 못생겼었어요. 이상하게 특이하게 생겼었다는 거예요. 그 임금이.
그러면 현실하고
와.
예.
맞는 어, 반대라면서요, 전생은.
그러다가 세 번째 바로 근접 지역의 그 임금은 정말 잘생기고 호탕하고 여자한테 매력 있고 그리고 남들한테 씀씀이도 좋고.
와. 아, 제가요?
네.
아.
진짜.
아, 그게 전생이 아니라 현생이 있어야 되는데 그 직전이었는데.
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아, 전생에 그랬네.
그러니까 내가 지금 설명을 해드리면 그 전생에 지금 잘못된 거는 딱 한 가지 얼굴만 조금 그럴 뿐이지 지금 어떻게 보면
네.
네.
사람들한테 잘하잖아요. 사람들한테 잘하잖아요.
네.
잘해주잖아요.
네.
이 사람들한테 얼마나 많이 베풉니까? 오지랖 넓게 좀.
오지랖이 너무 넓어가지고, 제가 진짜 대출 받아서 돈 꿔주고 이런 것도 많았고.
네. 그러니까 아, 그래요?
네.
그러니까 내가 생각할 때는 전생을 보니까 정말 잘 살았어요. 근데 딱 한 가지 정말 나빴던 거는 전생에 나빴던 거는 수명이 다 짧았어요.
네. 네. 네.
수명이 다 짧았어요.
어,
아.
수명이 다 짧았기 때문에 요번 생에도 그게 반대되면 좋은데 요번 생에 그게 반대되지 않을 것 같아서 예, 그러니까 건강 조심을 많이 해라.
네네. 네. 와, 단명. 네.
전생이 그러하니 건강 조심도 하고 그리고 돈 관리도 좀 하시고 그러면서 근데 돈복은 가지고 있으니까
네네. 아, 네.
어, 네.
걱정하지 마시고요.
어.
분명히 대박날 조짐이 있으니 이제 나머지는 이제 선생님들이 또 이제 점을 봐주실 거니까 그렇게 예, 특별히 더 궁금한 게 있으면 나중에 별도로 찾아오세요.
아, 네. 아, 네. 아, 예, 아닙니다. 네, 완벽합니다.
네.
네.
<laughs>
자, 이제 저희가 본격적으로 김경진 씨에 대해서 알아볼 시간이 다가왔습니다. 네, 현재 보이는 김경진 씨의 기운을 통해서 그간의 인생을 그래프로 그려주시죠. 네.
세 살.
다 그리셨어요? 공개해 주세요.
보여주세요. 네.
어, 다 지렁이야.
뭐야?
와.
<laughs> 뭐야?
아, 이거 뭐 흥미롭습니다. 굉장히 흥미로운 그래프가 나왔다.
아, 인생이 그만큼 역경이 많았다는 건가 보다.
성의껏 그리려고 했는데 경진 씨의 성격이나 머릿속에 어떤 내 마인드 진짜 돼지꼬리가 막 뒤집어졌다가 막 이래요.
네. 아.
근데 그게 이 사람의 전성기는 제가 볼 때는 스물다섯에서 이후부터가 스물여덟.
여덟.
음.
치올라가서 지금 서른여덟 딱 십 년 요때 거의 인생이 만들어졌다고 보면 돼요.
네.
요때. 그리고 지금은 일이나 사업적인 부분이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기복이 굉장히 커요.
네네. 네.
옆에서 옳은 얘기를 해줘도 안 들어요. 자, 내가 아까 왜 망할 때까지 계셨어요?
아.
라 그랬어요.
아, 맞아요. 예.
분명히 그때도 내가 이렇게 망하지 않고도 갈 수 있는 길이 있었을 수도 있었어. 근데 그게 어쩔 수 없이 오는 것도 있겠지만 나는 내 나름대로 최선을 다한다고 했던 거였어요.
네네. 최선을 다합니다, 항상.
어, 최선을 다한다고 했는데 남이 볼 때는 왜 망할 때까지 그러고 있었냐. 그러면서도 실수를 되게 많이 저질렀다. 요때 와이프하고도 뭐 이런 다툼, 주변 사람들하고 다툼, 그렇게 하다 보면은 외로움도 가지게 되고 이런 건 지금 잘 아는 거죠.
음.
와이프.
아.
저는 그렇게 보여요. 여자 말 잘 들어라. 다른 여자 말고.
아, 네. 네, 와이프.
<laughs> 네.
아, 실제적으로 이렇게 그냥 고집이 좀 있으신 거예요?
개그맨이라는 직업이 일이 없으면 정말 수입이 아예 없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그때 냉면집을 하나 오픈을 해서 이제 고정 수입을 만들어 보자 하고 거기 달라붙어가지고 거기에 시간과 정성을 많이 쏟다 보니까 와이프랑 다툼도 많아지고 와이프가 그만두라는 말을 굉장히 많이 했거든요.
예민해지기도 하고. 와, 맞으시네요.
네. 일 년 지났을 때 이제 정리를 하자 얘기를 많이 했었는데 이제 코로나 끝나고 더 좋아질 일만 남았는데 왜 지금 그만두냐 하고 제가 고집을 부렸죠.
음. 아, 버텨보자. 어, 그때는 안 들으셨는데.
안 들었죠.
선생님이 무서운 눈빛으로 쳐다보시는 거예요.
좀 미안, 좀 미안합니다.
쳐다보시는 거예요. 지금 더 막 얘기를 하고 싶은데 좀 방송이나 참고 계신 것 같기도 하고.
다음은 이제 방울신녀.
네.
힐링 선생님하고 비슷하게 나왔어요.
예, 맞아요.
저는요. 여자의 기운에 본인이 덕이 없어요. 사주에. 본인이.
네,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와이프 말을 안 들을 수밖에 없어요. 어.
아, 사주에.
네, 내 사주에 마누라가 없는 사주라고 만약에 표현하자면 없는 사람이 와이프를 얻었단 말이야. 그러니까 와이프가 말하는 게 다 고깝게 들리는 거야. 다 싫은 거야. 쉽게 말해서.
아, 저한테 이제 뭐 이렇게 얘기를 해주잖아요.
음.
근데 제가 틀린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많이 들어요.
사모님이 못나서가 아니고 사모님이 되게 좋은 분이야.
네.
나는 옳은 것 같은데 이 사람은 바른 소리를 해줘. 그게 바른 소리 안 들렸던 거지.
음.
아,
그래서 이게 시간이 가고 세월이 가면 사주도 약해집니다. 없어집니다.
네네.
그래서 그런 거를 조금 개념 있게 두시고 어, 자꾸 되새기셔야 될 것 같아.
우선 이거 방송이 나가는 날 와이프분이 이걸 못 보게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와이프님의 기가 엄청 올라가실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엔. 결혼운이 없었는데 와이프를 얻어서 지금 와이프의 길 뭐 이게 근데 그렇게 하셔야 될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아, 네. 와이프 모시고 살아야죠.
와이프님한테 영상 편지 하나 뭐 하실 말씀 있으세요?
<laughs> 예. 예, 하라는 대로 앞으로 더 열심히 잘하겠습니다. 네, 귀엽게 봐주세요. <laughs>
더 파이널 엑소시스트에서 사례자를 모집합니다. 빙의, 환청, 귀신 들림 등 여러 가지 영적 문제로 일상생활이 어려우신 분들, 가위눌림, 꿈으로 인해 고통과 불편함에 시달리는 분들까지 더 파이널 엑소시스트에서 여러분의 제보를 기다립니다.